안녕하세요. 부동산과 전세 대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부동마입니다. 오늘은 조금 까다로운 케이스, 집주인이 외국인인 경우 세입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대출이 가능한지부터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하고 서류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외국인 집주인 전세자금대출 가능한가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보다 준비할 게 조금 더 많습니다. 대출이 가능한 이유는 전세자금 대출은 임차인을 위한 상품이기 때문인데요. 임대인이 외국인이더라도 계약 조건이 명확하고 주택의 권리관계가 깨끗하다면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출을 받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외국인 임대인의 주택에서 대출을 받기 위해선 다음 조건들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표준 임대차 계약서 사용하고 확정일자는 필수, 그리고 임대인의 서명 또는 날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임대인의 신분이 확실하여야 합니다. 외국인이라도 신원이 확인 가능해야 합니다. 외국인 등록번호, 외국인 등록증 사본, 여권 사본 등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반환보증 가입 가능 여부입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이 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또는 서울보증에서 보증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외국인 임대인도 주택 소유권이 명확하고 권리관계가 깨끗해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주택 조건입니다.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단독주택 등 일반 주택이어야 합니다. 근저당, 가압류 등의 권리관계가 과도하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임차인의 조건입니다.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고 소득과 신용등급도 대출 상품에 따라 심사됩니다. 세 번째, 외국인이 임대인일 경우 추가로 필요한 서류입니다. 외국 국적의 임대인이라면 추가로 이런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임대인의 외국인 등록증 또는 여권 사본, 임대인의 외국인 등록번호가 기재된 계약서, 필요시 임대인의 거소지 확인 서류, 등기부등본과 임대인 신분 일치 여부 확인. 이러한 자료들과 임대인의 실체가 명확하다면 보증기관에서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승인이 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팁입니다. 꼭 사전에 확인하세요. 은행이나 보증기관에 따라 외국인 임대인과의 계약을 제한하거나 서류를 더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 전 미리 은행 또는 보증기관에 문의해서 서류 목록을 확인하고 가능한지 여부를 체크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외국인 집주인의 집에 전세로 들어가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받으려면 어떤 조건과 서류가 필요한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전세, 매매, 대출 관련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쉽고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